자, 역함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함수. 자, 백십삼 페이지 역함수 보시게 되면 함수 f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일 때, 자, 일 대일 대응일 때, 일 대일 대응에다가 체크하시고요. 자, 거기에서 보시면 y의 각 원소 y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인 x의 원소 x를 대응시키면 정의역이 y, 공역이 x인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지는데 까지 하고 끊어봅시다. 자, 그러고 나서 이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f의 역함수다라고 얘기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역함수라는 걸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역함수는 조금 쉽게 이해하시려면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뭐냐면 f라는 함수에 f라는 함수에 x와 y의 위치가 서로 바뀐 함수다라고 얘기를, 위치가 바뀐 함수다라고 이렇게 좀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우리는 역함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무슨 뜻이냐면 잘 봐. x와 y의 위치가 바뀌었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x라는 게 원래 정의역이 이제 x라는 집합이 생길 거고 y라는 값에 대해서는 공역이라는 y 집합이 생길 텐데, 자, 그럼 이런 관계가 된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자, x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일, 이, 삼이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 그 다음에 y라는 함수가 이렇게 돼가지고, 자, y라는 집합이 a, b, c라고 이렇게 써져 있다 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우리가 f라는 함수다 라고 이렇게 써본다면, 자, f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f 대, 자, f 땡땡 하고 얘는 x라는 정의역에서 y라는 공역으로 가는 함수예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대응관계를 화살표를 이어보면 일이라는 애가 b, 이라는 애는 a, 삼이라는 애는 c 이렇게 간다고 해봅시다. 됐니? 자, 그럼 이 노란색 화살표가 나타내는 함수가 우리가 f라는 함수가 될 텐데, 여기에서 f 역함수라는 함수를 좀 보시게 되면, 자, f 역함수는 교재에서 뭐라고 정의가 되어 있냐면, 역함수 말 그대로 역이라는 것은 영어로 이제 리버스를 나타내겠죠. 거꾸로예요. 거꾸로. 역이라는 것은 거꾸로입니다. 즉 함수의 대응관계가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 가는 지금 대응관계를 만족하고 있는데, 이 대응관계가 거꾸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y라는 집합에서 x라는 집합으로 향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함수, 이 빨간색을 우리가 이제 역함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대응관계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바뀔 거냐면 a라는 집합에서 이로 대응이 되겠죠. a라는 원소에서 이로 되니, 그 다음에 B라는 원소에서 어디로 대응될 거냐? B라는 원소에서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제 일이라고 대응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라는 원소가 이제 삼이라고 해서 이렇게 거꾸로 대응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니, 자, 따라서 역함수라는 것은 뭐가 되냐면 y라는 집합에서 이제 x라는 집합으로 거꾸로 가는 함수를 우리는 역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되니? 자, 그럼 봐봐. X와 위치가 바, y의 위치가 바뀐 함수라고 그랬는데 첫 번째 함수부터 보시면, 자, f라는 함수는 뭐가 되겠어요? f라는 함수는 이만큼이 x라는 집합이 정의역이 되겠죠. 즉 일, 이, 삼이라는 애가 뭐가 될 거냐? 정의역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 y라는 집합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y라는 집합이 뭐가 돼요? 공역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공역 안에는 치역이 있을 거고요. 함수값들의 집합이. 되니? 자, 근데 역함수라고 붙게 된다면 원래 이제 y의 역할을 하던, 즉 공역의 역할을 하던 집합이 그대로 어디로 오는 거냐면 여기로 오겠다라는 거야. 됐어요? 어? 그러면 봐봐. 화살표를 쏘는 애가 정의역이라고 그랬고 화살표를 받는 후보인 애들을 우리가 공역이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역함수에서는요 y라는 집합에서 화살표를 쏘고 있죠. 그죠? 그럼 화살, 화살표를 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냐? y라는 집합이 정의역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정의역. 됐니? 자, 정의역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x라는 집합이 받고 있죠. 화살표를. 그죠? 그럼 받을 후보가 될 테니까 얘가 공역이 될 거고 실제로 받은 애들이 뭐가 되는 거야? 치역이 되는 요런 구조가 될 겁니다. 되나요? 자, 그러면 쌤이 얘기한 x와 y의 위치가 바뀐 함수다 라는 뜻은 무슨 얘기냐면 원래 함수의 공역이었던, 즉 y의 역할을 했던 애가 이제는 정의역의 역할, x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x의 역할을 하던 애는 이렇게 반대로 와서 y의 역할을 담당하는 함수를 우리는 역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개념 다 보셨죠? 자, 그래서 자, 거기서 보시게 되면 f 역함수라는 애는 y 화살표 x다 라고 돼 있어서 y라는 애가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x라는 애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공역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함수값 관계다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f라는 원래 함수가 정의역이 x였고 y라는 집합으로 갔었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대응 관계를 어떻게 써줄 수가 있었냐면 에프엑스는 자 y다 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더라. 되니? 자, 그럼 이게 원래 함수였더라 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근데 이 원래 함수가 이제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x와 y의 위치가 바뀐다라는 겁니다. 되니? 자, 따라서 f 역함수라는 애는요, 이제 원래 x가 있던 애가 이제 y로 바뀐 거니까 자, 여기다 써줄게요. 자, f 역함수 땡땡 하고 얘는 정의역이 이제 y로 바뀌고 공역이 x로 바뀌는 요런 함수가 되겠지? 됐니? 자, 그 다음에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해줄 수가 있냐면 F 역함수라고 써주고요. 원래 X 자리에 있던 애가 이제 바뀌니까 뭘로 가겠어요? Y 값으로 바뀌겠죠. 아, 그럼 F 역함수 Y라는 애가 뭐가 될 거다? X라는 값을 가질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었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됐나요? 자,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더라. 되니? 그래서 얘와 얘는 서로 무슨 관계다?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원래 x에서 y로 가던 함수를 우리가 y에서 x로, 즉 화살표를 거꾸로 날려주시면 우리가 이제 얘를 역함수 관계에 있는 애요 라고 정의를 내려주겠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거기다가 한번 밑줄 쳐볼게요. 괄호 일 번 보세요. 자, 괄호 일 번에 보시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f의 정의역이 f 역함수의 치역이라고 되어 있죠. 밑줄. 자, 원래 f라는 함수의 정의역, x값들의 집합이 이제 역함수로 가면 뭐가 되는 거야? 와, 치역이 되는 거죠. 즉 y값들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되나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보시게 되면 f라는 함수의 치역, 즉 y값들의 집합이 있었죠. 함수값들의 집합. 그지? 그 함수값들의 집합이 이제 역함수로 가게 되면 무슨 역할을 하냐? x값의 역할, 즉 정의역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얘기를 했고요. 자, 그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별표 하나 칩시다. 괄호 이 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다 라고 되어 있죠. 별표 하나 칠게요. 자, 그러고 나서 자, 역함수 존재 조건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y는 에프엑스가 밑줄 일 대일 대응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밑줄 치고 우리가 좀 요 내용을 정리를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역함수의 존재 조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 서로 일 대일 대응을 하는 조건을 만족시켜줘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일 대일 대응. 되니? 자, 그럼 우리 일 대일 대응 잠깐만 공부하고 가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복습. 자, 일 대일 대응은 뭐라고 그랬냐면 일 대일 함수이면서 동시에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 즉 y값의 집합에서 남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지? 자, 그러면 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일 대일 대응이 되는지를 간단하게 그림 갖다가 쌤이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똑같이 일, 이, 삼이라는 x라는 집합이 있고 그 다음에 y라는 집합에서 얘가 y라는 집합에서 a, b, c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해봅시다. 되니? 자, 그러면은 x에서 y로 가는 이 노란색 화살표를 우리가 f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가는 함수라고 그랬죠? 자, 거꾸로 가는 함수를 우리가 이제 무슨 함수? 역함수다, f 역함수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이런 얘기가 될 겁니다. 원래 함수에서 자, a라는 애가 b로 가고요. 됐니? 이라는 애는 c로 가고요. 그 다음에 삼이라는 애가 a로 갔다고 해봅시다.
됐습니까? 자, 이런 대응 관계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거꾸로 역함수를 취해 주시게 되면 얘는 A라는 애가 이제 거꾸로 가겠죠? 그죠? 그럼 A라는 애가 어디로 갈 거냐면 이렇게 화살표가 반대 방향으로 바뀔 거고요. 그 다음에 B라는 애도 어디로 갈 거냐면 일이라는 숫자로 대응이 반대로 거꾸로 될 거고요. 마지막에 C라는 숫자도 어떻게 될 거냐? 이렇게 반대로 가서 거꾸로 대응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역함수였죠? 그죠? 자, 그럼 봐봐. 원래 나와 있던 F라는 노란색 함수는 지금 X값들이 다 다른 Y값들에 대응이 됐었지. 그지? 그래서 일이라는 애는 B, 이라는 애는 C, 삼이라는 애는 A로 이렇게 대응이 됐었죠? 그죠? 됐나요? 그리고 남는 애 하나도 없었지? 아, 그럼 얘는 일 대일 함수이면서 동시에 치역과 공역이 같으니까 일 대일 대응이라는 관계네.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거꾸로 갈 때도 A라는 애가 대응되는 애가 생길 거고요. B라는 애가 대응되는 애가 생길 거고 C라는 애가 대응되는 애가 생기겠지. 그지? 아, 그러면 얘는 이제 역함수를 가질 수 있구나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근데 자, 이제 이제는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경우에 과연 역함수가 왜 안 생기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대일 대응이 아닐 때 보자. 자, X라는 집합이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이렇게 써져 있고, 됐니? 자, 다음에 Y라는 집합에 이제 A, B, C, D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됐니? 그럼 봐봐. 여기서 여기로 가는 함수 F라는 함수가 있다고 해보자. 됐니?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일이라는 애는 A로 가고요. 이라는 애는 C로 가고요. 삼이라는 애는 B로 간다고 해볼게요. 됐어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일은 다 A, 이는 C, 삼은 B. 겹치는 애 있어 없어? 없죠. 그죠? 그거 없으니까 일단 일 대일 함수는 맞아. 괜히 함수인데 A, B, C, D 네 개 중에서 누가 함수값의 선택을 못 받냐면 화살표의 선택을 못 받는 애가 D라는 애가 선택을 못 받지. 그지? 그럼 치역과 공역이 같다? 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경우는 뭐냐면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는 경우인데 치역과 뭐가 다른 경우? 공역이 다른 경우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거꾸로 날려주고 싶다라는 겁니다. 즉 역함수라는 것은 정의역과 공역이 바뀌는 거니까 얘가 F 역함수 빨간색 화살표로 바뀔 텐데, 자, 이 빨간색 화살표에 대해서 이제는 얘가 빨간색 함수의 정의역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럼 빨간색 함수의 정의역이 되니까 이제 A가 화살표를 쏘는 역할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A라는 애는 거꾸로 가니까 아, 어디로 가요? 일에 대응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B라는 애는 어디로 가겠어요? 아, 얘는 삼에 대응이 되겠죠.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고. 됐니? 자, 그 다음에 C라는 애도, 아, 얘도 따라서 가서 이라는 애 딱 가겠지? 됐어요? 아, 근데 얘가 없네요. 얘는 어디에 대응시켜줘야 돼요? 얘는. 얘는 지금 왔던 길이 없으니까 되돌아갈 길도 없잖아. 이해되니? 왔던 길이, 얘 같은 경우에는 삼에서 왔으니까 다시 거꾸로 가면 삼으로 돌아가면 되죠. 그죠? 근데 얘는 왔던 길이 없으니까 함수값이 대응이 안 되지. 그럼 잘 봐. 어? D라는 애는 이렇게 거꾸로 가야 되는데 거꾸로 가는 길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얘는 화살표를 못 쐈네? 어? 그럼 정의역에서 화살표를 못 쏘는 애가 있으면 함수야 아니야? 아니라고 했죠. 그죠? X값들은 다 어떻게 해야 돼? 정의역에 있는 값들은 다 화살표를 쏴줘야 되는데 이 D라는 애는 화살표를 못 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함수로 정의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경우에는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는 함수로 정의될 수가 없다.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 빨간색, 즉 역함수가 정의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경우냐면 이번에는 일, 이, 삼 똑같이 x라는 애가 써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y라는 집합이 똑같이 A, B, C 이렇게 써져 있는데, 자, 이번에는 잘 봐잉. 자, f라는 함수가 있고요. 자, f라는 함수가요, 일, 이도 A, 삼은 B 이렇게 갔다고 해보자. 되니? 어, 그럼 얘는 잘 봐. 일이라는 애도 A, 이라는 애도 A니까 두 개의 함수값이 겹치죠? 그죠? 그럼 겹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아, 얘는 일 대일 함수 자체가 아니네. 일 대일 함수는 x값이 다르면 y값도 다 달라야 되는데 일 대일 함수가 아닌 경우겠죠? 그럼 일 대일 대응도 아니겠지, 당연히? 됐어? 자, 그럼 잘 봐. 이번에는 이제 거꾸로 가겠다라는 겁니다. y라는, 자, y라는 집합에서 이제 거꾸로 f 역함수로 가보자라는 거죠. 그죠? 그럼 따라서 가보면 a라는 애가 되돌아왔던 길 되돌아가면 이렇게 대응이 될 거고요. 근데 여기서도 보시면 얘가 이렇게도 가야 되죠. 거꾸로. 그죠? 거꾸로 화살표를 날려줘야 되고 얘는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가야 돼요. 됐어요? 어, 그럼 보세요. a라는 애가 지금 일에도 대응되고 이에도 대응이 되는 거지. 그지? 아, 그럼 하나의 x값, 즉 정의역에 있는 애가 두 개의 공역에 있는 후보들을 고르면 된다고 그랬어? 안 된다고 그랬어? 안 되겠죠. 그죠? 정의역이, 정의역의 원소가 양다리를 걸쳐요. 그럼 양다리는 뭐라고 했어? 나쁜 거라니까. 알겠어? 양다리는 나쁜 거라니까. 자, 그러면 A라는 애가 두 개로 가면 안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될 거다? 함수로 정의가 될 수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따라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니면 역함수, 빨간색 함수는 존재할 수가 없다. 함수가 정의될 수가 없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됐죠? 자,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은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서로가 일 대일 대응인 관계를 만족할 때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괄호 삼 번에 역함수 성질 별표 하나 치세요. 계속.
자, 역함수라는 애가 갖는 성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좀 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냐? F 역함수의 역함수는 F다 라고 되어 있지? 그지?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거꾸로 왔다가 다시 되돌아가요. 그러면 거꾸로 갔다가 다시 오는 거지. 그지? 그럼 뭐가 된다? 원래 자기 자신과 같더라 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아까 여러분들 X와 Y 그림 생각해 보시면 되죠? X에서 일로 갔다가 다시 F로 역함수로 갔는데 또 역함수로 가라는 얘기는 원래대로 돌아왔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명제로 따지면 얘는 이중부정과 같은 거죠. 아닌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 그래서 왔던 길 되돌아가면 다시 원래 자기 자신 함수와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별표 하나 치세요. 이 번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 중요하냐면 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F 합성 에프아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럼 얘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요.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반드시 뭐가 나오냐면 두 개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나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니, 항등함수가 나온다. 자, 근데 이거는 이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봐. F라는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하면 뭐가 나온다고? 항등함수가 나온다고 그랬지. 그지? 그럼 그 얘기는요, 문제에서 이렇게 주겠다는 거예요. 자, 이거 꼭 적어놓으세요. 자, 문제에서는 얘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를 합성했대요. 자, 그래서 F 합성 지엑스를 했는데 이게 뭐야? X라는 함수가 나왔다. 됐니? 여기까지? 아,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를 합성했는데 X라는 함수가 나왔다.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 X를 대입하면 그대로 계산 결과가 X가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 써지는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항등함수가 되는 거겠지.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X값을 집어넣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오게끔 만드는 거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F 합성 G를 했는데 X라는 함수가 나왔습니다. 아, 그럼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캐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니, 에프엑스와 역, 지엑스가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것을 꼭 캐치를 해주셔야 되고, 이거 두 개를 합성했을 때 X가 나온다. 이 표현이 문제에 엄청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보면 아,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서로 역함수 관계구나 라는 거를 꼭 명심하고 문제를 풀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 얘기가 이제 삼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이 번, 삼 번 묶으세요. 네, 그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알겠죠? 어, 삼 번 얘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됐죠? 이 번과 삼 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많이 나오니까 사 번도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 문제 보시게 되면은 사 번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G 합성 F를 했는데 전체 역함수를 했다고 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요 어떻게 바뀌냐면 자, F 역함수 합성 G 역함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니? 자, 그래서 항상 순서 주의하자라는 거. 순서 주의. 됐니? 순서 주의. 오케이? 순서 주의해야 된다라는 거. 됐습니까? 자, 이게 왜 그런지 간단하게 우리 보시면, 자, 동그라미 세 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합성함수는 동그라미 세 개라고 그랬으니까 X 하나, Y 하나, Z 하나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됐니? 자, 그래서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우리가 F라고 해보고요. 여기서 여기로 가는 함수를 G라고 해보면, 자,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했었냐면 G 합성 F 함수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자, 그럼 잘 보세요. G 합성 F는 뭐부터 했어요? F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F 계산하고 G였지. 순서 조심하라고 그랬어. 됐니? 자, 그럼 거꾸로 가는 거야, 얘들아. 됐니? 거꾸로. 이거에 역함수라는 얘기는 전체에 거꾸로 이렇게 됐어요. 빨간색 화살표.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를 먼저 가야겠죠. 그죠? 그럼 여기에서 여기를 먼저 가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아, G 역함수 이렇게 써지는 거고, 여기에서 여기로 가니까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아, F 역함수. 됐니? 오케이. 자, 따라서 G 합성 F의 전체 역함수를 하시면 G의 역함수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F를 계산해준다. 이렇게 순서가 바뀌더라라는 겁니다. 됐니? 자, 그럼 이 그림 보시면 순서가 왜 바뀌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죠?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는 G를 먼저 간 다음에 F로 가야겠죠. 그죠? 근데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는 F 먼저 하고 G 먼저 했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순서대로 반대로 바뀌더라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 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번 보세요. 자, 오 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오 번 성질을 보시게 되면, 자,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거기에 G 합성 F H라고 되어 있죠. 자, 이런 함수가 있다고 합니다. 괜히. 자, 그러면 우리는요, 얘를 뭐라고 바꿔 쓸 수가 있냐면, 자, G라는 함수는요, 자, G라는 함수는 뭐라고 써줄 수가 있냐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H 합성 F 역함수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이게 무슨 얘기가 되는 거냐면, 봐봐. 원래 있던 G 합성 F에다가요, 쌤이 새로운 함수를 추가하는 건데 어떤 걸 추가하냐? 양변에 F 역함수를 한번 합성해 주는 겁니다, 얘는. 그럼 원래 있던 H에다가 뒤에 있는 거에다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F 역함수를 합성해 줄 수가 있겠지? 됐니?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거 두 개 합성하시면 뭐가 돼요? 항등함수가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럼 항등함수가 되고요. 항등함수가 되니까 뭐예요? 계산할 필요가 없는 애로 바뀌는 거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G는 뭐가 되는 거야? H 합성 F 역함수와 같다라고 이렇게 써질 텐데 순서에 주시, 주의하시라고요. 됐니? F 역함수가 H보다 앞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걔는 안 되는 거야. 됐지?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별표 다섯 개 치십시오. 자, 육 번.
자, 육 번도 문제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 건데, 자, 육 번도 별표 다섯 개 치시고요. 마지막 성질 정리하겠습니다. 자, 육 번에서는 이렇게 씁시다. 역함수의 함수값. 자, 역함수의 함수값이라고 쓰고요. 자, 얘는요, 원래 역함수의 함수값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직접 역함수를 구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역함수를 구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떤 함수의 개념이 있냐면, 두 번째는요, 직접 역함수를 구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역함수와의 함수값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요 역함수 함수값 관계를 이용해서 하는데, 문제에서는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게 뭐냐? 얘가 훨씬 더 많이 나와요. 됐나요? 자, 그럼 역함수 함수값 관계가 뭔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세요. 자, 그래프를 간단하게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보시고요. 자, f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자, 이거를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함수라고 해볼게. 됐니? 자, 그럼 봐. 여기서 얘가 내려와서 여기를 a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f라는 함수의 a좌표가 이제 x좌표가 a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대응되는 함수값을 따다다다다다다 가가지고 여기를 b라고 한번 해볼게. 됐니? b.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얼마가 될까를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길이가 얼마가 될까요? b가 되겠죠. y좌표. 됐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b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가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가 a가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럼 잘 봐. 요 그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f라는 함수의 x자리에 a를 집어넣으면 b와 같습니다. 요렇게까지 나오죠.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됐니? 자, 근데 근데 봐봐. a라는 애를 집어넣었더니 b가 되는 거야. 그럼 x가 a일 때 b가 되는 거죠. y값이. 그죠? 그럼 이 얘기는 이런 얘기 아닙니까? x가 a일 때 y값이 얼마? y값이 b다 라는 뜻이지? 얘는? 됐어? 자, x값이 a일 때 y값이 b다 라는 뜻이죠? 근데 역함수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x와 y의 위치가 서로 바뀐 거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역함, x와 y의 위치가 서로 바뀐 거는요, 역함수 붙여주고요. 잘 봐. b라는 애가 x자리로 와야겠죠. 이렇게. 됐니? 그 다음에 b라는 애에서 x자리에 있던 게 a로 와야겠죠? 이렇게 와야겠죠? 됐어요? 그러면은 얘는 어떤 뜻이 되는 거냐면, 아, x가 b일 때 뭐야?
y 값이 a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래 x였던 게 y로 가고요. 원래 y였던 게 어디로 가? x자리로 가는 거죠. 그죠? 그럼 서로 무슨 관계라고? 역함수 관계. 됐습니까? 오케이. 됐죠? 자, 그럼 이 얘기를, 이 얘기를 가지고 계산을 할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 되는 거냐면, 자, 우리가 계산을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야. 됐니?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요. f 역함수 삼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f 역함수 삼을 구하라 그랬는데, 문제에 주어진 거는, 문제에서는 에프엑스의 함수만 중요해진, 함수식만 주어진 경우. 다들 문제 구조가 이러단 말이야. 잘 봐. 내가 구해야 될 거는 f 역함수 삼이라는 값이야. 이 값인데 문제에서는 에프엑스의 함수식만 줬어요. 에프엑스만 줬어요. 됐어요? 그럼 그 에프엑스를 니네가 직접 역함수로 바꿔서 계산을 해도 답은 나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알겠어? 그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 잘 보세요. 이거를 만족하는 애가 결국 우리가 궁금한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를 뭘로 놓을 거냐? K라는 값으로 놓으란 말이야. 됐니? 그럼 F 역함수 삼이 K잖아. 그러면 요 관계. 자, F 역함수 삼이 K네? 됐어? 그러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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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서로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이 값, 이 그래프가 나타내는 게 결국 A를 집어넣었을 때 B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럼 역함수 거꾸로 가면 A를 집어넣었을 때 B가 나온다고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X자리, 아, 미안해. X자리에 B를 집어넣었을 때 A가 나온다고 이번에는. 거꾸로 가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우리가 F 역함수 삼이라는 애를 K로 놓고요. 자, 얘를 어떻게 계산하자. 자, F 역함수 삼이라는 애를 K로 놓고 우리가 궁금한 건 K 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는 F K가 삼이다 라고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문제에서 함수식이 주어졌다며. 어, 그럼 식 주어졌으니까 여기다가 X자리에 뭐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야? K 대입해서 삼이 나오는 K 값을 찾아주셔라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게 역함수의 함수값 관계에 대한 문제인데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주제니까 이 역함수의 함수값까지 꼭 정리를 해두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제 역함수의 그래프 나왔는데요. 역함수의 그래프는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갈게요.